제 칠십 번째 생일에 며느리는 제가 죽을 날만 계산하고 있었습니다. 제 칠십 번째 생일. 아들 부부와 손자들과 식당에 갔더니 며느리가 말했습니다.
어머니, 집 파세요. 저희 집 사는데 보태주시고 어머니는 작은 집으로 옮기시는 게 어떨까요? 큰 집은 청소하기 힘드시잖아요.
이십 년 동안 참아왔던 게 그 순간 터져버렸습니다. 결혼 자금, 전세 보증금, 손주 육아까지 다 해줬는데 이제 제 집까지 내놓으라고요? 저는 식당에서 소리쳤습니다.
내 생일날 내가 죽으면 상속세 어쩌고 하는 거야? 이 집은 내 맘대로 할 거야.
며느리는 나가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.
나중에 아프실 때 저희한테 손 벌릴 생각하지 마세요.
그날 이후 연락이 끊겼습니다. 하지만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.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프로필을 클릭하세요.